두 마리만 갖고 가겠습니다. 와, 옛날엔 투력 페널티도 있었어. 끝. 네, 안녕하세요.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새롭게 개편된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의 레이드, 신화 레이드 빼고 마지막 얘 남았죠. 공략을 하나하나 만들어봤는데 솔직히 여기 여섯 마리는 쉬워요. <laughs> 네, 기믹이라고 할 것도 그렇게 특별하지 않고 딜찍누가 어지간하면 가능할 거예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딜찍누를 최대한 덜 하려고 어, 보석은 다 빼놨고요. 이번에 만들 가이드는 파라켈. 파라켈 처음 나왔을 때 되게 빡셌는데 이것도 지금 쉬워요. 어, 기믹을 설명하면서 한번 깨볼게요. 두 마리만 갖고 가겠습니다. 와, 옛날엔 투력 페널티도 있었어. 투력이 안 되면은 도전할 엄두가 없었는데 페널티는 있어도 되지 않았나? 자, 처음 들어가면은 속성이 랜덤인가? 보자.
끝없는 화염을 잠재워주길 바란다.
음, 화염. 자, 화염이면은 반대 속성 타워, 이거를 부셔야 돼요. 그것만 알고 가면 됩니다.
끝까지 집중해라!
자, 바람 속성 부시려면은 여기다 유도하면은 빵! 한 방에 끝났죠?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불 속성은 광역기를 많이 써요. 저런 반달 모양 광역기나 아니면 돌진기. 근데 돌진기를 못 봤네? 자, 그 다음 물의 기운.
흘러넘치는 물의 기운을 부디 억눌러다오.
그러면 불타워를 부셔야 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창질. 그 다음에 자, 아까 빨간색의 표적인 것처럼 파란색은 물 표시예요. 이거를 여기다 떨구면 돼요. 사라졌죠? 네, 그러면은 요렇게 도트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끝. 중간에 이런 거 하는데 빨간색일 땐 치지 말고 파란색일 땐 쳐야 돼요. 뿜. 자, 그 다음은 당연히 뭐야, 데미지가 안 나왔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집중해라!
자, 바람은
날아가고 싶지 않다면!
물, 물타워. 번개 피해주고. 자, 얘는 벼락을 떨고요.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천벌이다.
요 벼락을 파란색 요 타워에 유도하면 됩니다. 한 바퀴 빙빙 돌면 돼요. 불안하면은 그냥 면역 같은 거 걸고 그냥 부수세요. 그리고 소용돌이가 안 나오나 이제? 회오리. 어, 회오리. 이거 따라오는데 맞으면 아파요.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까지 가서 때려줍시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부셨으면은
나의 하수인들을 이길 수 있겠는가?
그 쫄따구를 소환하는데 하나를 잡아야 돼요. 제일 만만한 거는 풍실크입니다.
통실프를 올려주고 돌아가면은 자, 최종 phase
마지막 시련이다. 견뎌라!
평타 반달. 아야, 아파라. 자, 빨간색일 때 치면 안 돼요. 파란색일 땐 쳐야 됩니다. 그로기 지금 딜타임. 그 다음 가운데에서 광역기 이거 보고 피하면 돼요. 들어가면 되죠? 그 다음에 또 반달. 아예 맞았다 이거. 쉴드. 이건 좀 아파요. 끝나면은 대시. 그나마 소용돌이는 안 나와. 또 빨간색. 끝났으면은 딜타임 끝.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불속성 패턴 중에 하나 더 있어.
집중해라! 날아가고 싶지 않다면!
음, 날아가고 싶지 않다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풍속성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천벌이다.
반대 속성 타워를 부순다 만 기억하면 돼요. 끝났죠? 다음 화염 반대 속성 콩
끝없는 화염을 잠재워주길 바란다. 끝까지 집중해라!
노리고 있다가 대시 한번. 그 다음 얘 패턴 중에 질주하는 게 있을 텐데. 어 이거 이게 그 뭐지? 이 장판이 남아가지고 최대한 가해 쪽으로 유도하면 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끝.
흘러넘치는 물의 기운을 부디 억눌러다오.
물속성 파도 생겼으니까 여기 밑에 떨구면 돼요. 빵, 빵 들어가면 되죠? 파랑색 원 한번 보고 싶은데 파랑색 원이 왜 안 나오냐? 아무튼 파란색 원일 때는 때리고 빨간색이면은 나중에 때리면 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딜 다 넣었으니까
나의 하수인들을 이길 수 있겠는가?
실프. 안녕?
그 다음에는 조합하면
마지막 시련이다.
사거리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됩니다. 어이구, 이거 아프다. 애쉬. 아이고, 불장아! 이거 좀 억간데? 바깥, 바깥, 안, 바깥, 바깥, 안. 끝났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피하면 돼요. 빨간색. 아이고, 때리면 안 되니까? 오, 여태까진 괜찮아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격기. 뿡. 아, 딜이 안 떴어. 참고로 얘가 그 크리티컬 저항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딜이 영 시원치 않다 싶으면은 그 치명타 저항 감소? 그 뭐지? 불 뱀파이어? 이런 거 써도 돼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영웅의 나무 파라켈 레이드 공략이었고요. 어, 특별하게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불닭만 가지고 있으면은 요 모든 레이드를 다 쉽게 깰 수 있으니까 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물론 룬은 좀 갖춰놓고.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